그리스도인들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기도의 응답입니다. 이 기도의 응답을 받으려면 조건이 뭐냐 하면 회개하는 것입니다. 근데 세상을 가장 아름답게 하는 일이 무엇이냐면 회개죠. 믿는 사람이나 안 믿는 사람이나 가장 우리가 하기 어려운 말이 무엇이냐면 미안합니다. 또 사과합니다. 이런 말을 하기가 굉장히 힘들어합니다. 그런데 이런 말을 잘하면 세상이 아름다워집니다. 그런데 그런 말을 하는데 더 아름다워지려면 그런 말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것이 세상을 아름답게 하는 것임을 꼭 기억하기를 바랍니다. 어떤 사람이 잘못돼서 미안해 그랬더니 미안한 게 왜 그래, 말투가 그게 미안한 거야? 이러면 미안해를 미안해로 안 받아들여서 절대로 아름다운 세상이 될 수가 없습니다. 네, 미안해, 아, 미안해, 뭐 미안합니다, 뭐 이렇게 해도 받아들이는 사람이 그래 미안하다 그래서 고마워 이러면 세상이 아름다워질 수 있는 것이거든요. 이 성경은 우리에게 이 회개를 아주 그 분명하게 가르치는데 회개의 조건이 있다는 것입니다. 이 회개의 조건은 핑계하지 않는 겁니다. 오늘 예수님의 이 말씀을 들으면서 이 제사장들과 백성의 장로들이 나와서 예수님의 모든 행한 일들, 그리고 무화과 나무가 열매를 맺지 못해서 이제 말랐다 하는 일들, 실제적으로 이 제사장들과 백성들이나 서기관들이나 이 바리새인들은 예수님의 그 기적의 현장에서 본 경우도 있지만 대부분은 들은 이야기들을 가지고 예수님을 메시아가 아니라고 책망해서 다가와 시비를 거는 일이 아주 대부분이었습니다.
그들이 그 현장에서 보고 어, 기적의 역사를 보고 이제 눈을 뜨고 손을 고치고 저는 자들이 고쳐지고 그래서 이제 죽은 자가 살아나고, 특별히 자기 가족들 가운데서 그런 일이 벌어졌다 그러면 예수님을 넘어뜨리는 일을 절대로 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런데 들었다는 거죠. 세상에 그런 일이 어디 있어. 뭐 그럴 수 있는데 그래도 메시아는 아니야. 뭐 기적이 일어났다고 메시아인가? 이러면서 예수님의 그 메시아가 아닌 것을 자꾸 증명하고 예수님에게 당신은 메시아가 아니다라는 말을 끄집어내려고 애를 쓰는 모습들이 이 율법주의에 빠져있는 사람들이었다는 겁니다. 근데 예수님은 하늘의 지혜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들의 말을 듣는 순간에 그들이 무슨 의도를 가지고 있는지 스스로 알게 되시는 거죠. 우리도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가 말할 때, 아, 저 사람이 어떤 의도로 말을 하는구나, 이렇게 생각할 수 있거든요. 그것이 맞을 수도 있고 틀릴 수도 있지만 그런 느낌을 자기가 가질 수 있다는 거죠. 근데 예수님은 맞을 수도 있고 안 맞을 수도 있는 것이 아니라 전능하신 하나님이기 때문에 그 모든 인류의 마음의 생각까지 아시는 하나님이셨기 때문에 백 퍼센트 맞았다는 것을, 그들의 심령을 읽어냈다는 것을 기억하기를 바랍니다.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 구원에 대한 비밀들을 그렇게 얘기하고 있거든요. 우리가 마음으로 어, 생각한 것도 여호와 하나님은 다 알고 계시다는 것을 여러분 꼭 기억하기를 바랍니다. 그게 회개의 조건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전능하시다. 그래서 그 전능하신 하나님 앞에 내가 나아가, 나아가서 그분을 바라보고 그분을 메시아이심을 받아들이는 믿음, 이것이 회개의 조건이라는 것을 꼭 기억하기를 바랍니다. 근데 이 사람들은 그것을 행하지 않았어요. 예수님을 메시아라고, 아, 이제 메시아가 아니라고 자꾸 어, 끄집어내야 자기들이 원하는 메시아상을 그려놓고 이제 이끌어낼 수 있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죠. 두 번째 회개의 조건은 무엇이냐면 들은 것에 대해서 생각해서 무엇이 아버지의 마음인가 하는 것을 생각해야 회개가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두 아들이 있는데 그 아들에게 포도원에 가서 일하라 하니 한 아들은 가겠다고 그러고 안 가고 둘째는 안 가겠다고 그랬다가 뉘우치고 갔다 하는 것이죠. 예수님을 메시아로 바라보고 메시아로 이제 받아들이는 것이 회개의 시작인데, 왜냐하면 자기 인생에 대한 것들을 다 알고 계시다는 것 때문에 내가 내 모든 음, 인생의 죄성 그리고 메시아를 왜곡시키려고 하는 죄, 그것은 드러나지 않은 죄죠. 여러분, 드러나지 않은 죄이기 때문에 회개가 어려운 거예요. 드러나는 죄는 잘못했습니다 이럴 수 있거든요. 근데 드러나지 않은 죄는 거의 회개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드러나면 자기의 죄성이 탄로날까 봐 그렇게 되는 거죠. 그런데 이 회개의 조건 두 번째는 하나님이 아버지시라는 것. 그래서 아버지라는 사실을 깨달아서 아버지의 마음을 생각해 내는 사람이 회개의 조건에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두 아들은 아버지의 마음을 갖추지 않았어요. 한 아들은 아버지의 말에 예했지만 핑계댔습니다. 아유, 동생은 안 한대. 왜 맨날 나는 가서 하나? 그리고 기준을 자기로 삼았습니다. 둘째 아들은 첫 번째 기준을 자기로 삼았지만 가서 뉘우치고, 아, 아버지가 포도원 농장에 가서 일하라 그랬는데 아버지도 도와야 되고 형은 또 일하는데 나는 또 이렇게 놀면 안 되지. 그리고 아버지의 마음, 그리고 이제 포도나무의 열매가 맺어지면 그때 되면 또 좋은 일이 있을 거야. 이렇게 생각하는 아버지의 마음 때문에 돌이켰다는 거예요. 회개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무엇일까를 생각하고 돌아서는 것. 이게 회개의 조건이 되는 것임을 기억하기를 바랍니다.
근데 아주 희한한 말씀을 하셨어요. 아주 어, 요한이 의의 도로 너에게 왔거늘 너희는 그를 믿지 아니하였으나 세리와 창녀는 믿었으며 너희는 이것을 보고도 끝내 뉘우쳐 믿지 아니하였도다. 어, 그러면서 세리들과 창녀들이 너희보다 먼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리라. 여러분, 참 비참하지 않습니까? 율법적으로 살고 믿음으로 살았던 사람들이 천국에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세리들과 창기들이 먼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간다는 거예요. 자존심도 상할 수 있죠. 근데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세상 안 믿는 사람들이 어, 기독교를 폄하하는 그런 말들 중에 하나입니다. 기독교는 말이야, 어? 세리 세상에서 해먹을 거 다 해먹은 놈들하고 그 다음에 창기, 그럼 어 이제 세상에 세상을 악하게 하는 그런 직업군에 있는 사람들이 천국에 들어간다고? 나는 그래서 교회 안 가. 이런 말을 할 수 있다는 거죠. 근데 예수님은 이 말이 아니라 죄가 드러난 사람과 드러나지 않은 사람이 누가 더 빨리 회개를 하겠냐는 것이죠. 너희는 지금 백성의 제사장들과 그리고 이제 대제사장들과 백성의 장로들이 너희들은 죄가 드러나지 않았어. 의롭게 살았기 때문에. 근데 하나님은 너희의 죄를 알고 계신다는 거죠. 근데 어떤 죄를 알고 계시냐면 가장 무서운 죄, 그게 뭐예요? 예수님을 메시아로 받아들이지 않는 죄라는 거죠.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 그래서 영접하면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데 너희들 속에 있는 율법적인 핑계 때문에 메시아이신 예수님을 받아들이지 않았다는 거죠. 근데 세리들과 창기들은 그들은 죄가 드러나서 예수님이 메시아이심을 깨닫는 순간에 자기들의 죄가 누구도 용서할 수 없는 죄인데 세상에서 핍박받고 세상에서 손가락질 받고 누구도 용서하지 않는데 메시아는 어떤 죄든지 용서하시는 분인 것을 깨달아서 드러나 있는 죄이기 때문에 이 죄를 어떻게 해결할까? 이 죄에 대해서 내가 어떻게 이제 어, 처리할까라고 고민하는 그 사람들에게 길이 열린 것은 메시아를 만나면 이란 것을 깨달아서 드러난 죄 때문에 회개했다는 거죠. 여러분, 이 두 아들에 대한 것도 드러나지 않은 것과 드러난 것에 대한 회개의 조건인 것입니다. 큰아들은 드러나지 않은 죄를 진 거예요. 아버지 앞에서는 가겠습니다. 근데 가지 않은 건 아버지는 모르는 거죠. 드러나지 않은 죄. 근데 둘째 아들은 안 가요. 아버지가 아유 가서 일 좀 하면 좋을 텐데, 아버지도 좀 도우면 좋을 텐데, 이렇게 이야기하는 그 사건을 통해서 드러난 죄였나 되었으나 그가 갔다가 이 드러난 죄를 돌이켜서 포도원에 가서 아버지를 도왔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크게 이야기하면 예수님은 언제나 율법과 은혜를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어, 대제사장과 백성의 장로들은 율법이요, 세리와 창기들은 은혜라는 것입니다. 큰아들은 율법이고 둘째 아들은 은혜라는 것입니다. 사람이 살면서 법은 죄를 정죄하지만 은혜는 끊임없는 회개를 촉구해낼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앞에서 이야기했던 어, 일만 달란트 빚진 자와 백 데나리온 빚진 자의 비유도 큰 은혜를 입었는데 율법으로 갔다는 것이죠. 근데 작은 은혜를 입은 것이 큰 은혜처럼 느껴지는 사람은 그 탕감받은 큰 은혜 속에서 기쁨을 얻는다는 것입니다. 아무리 많이 탕감받아도 은혜를 모르면 그것에 대해서 감사가 없습니다. 그러나 작은 용서를 받았다 할지라도 그 용서가 크게 느껴지면 그 큰 은혜는 그 사람에게 생명을 살리는 일이 되는 것임을 말씀하고 있는 걸 기억하기를 바랍니다. 그러므로 주님은 큰 죄와 작은 죄를 말하지 않아요. 드러난 죄는 큰 죄고 드러나지 않은 죄는 작은 죄라고 말하지 않아요. 어쩌면 드러나지 않은 죄가 훨씬 더 큰 죄일 수 있다는 거죠. 왜요? 예수님을 메시아로 받아들이지 않고 그리고 말한 것을 순종의 결과를 가져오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나 드러나 있는 죄는 내가 어떻게 이 죄를 용서받을까라고 생각하다가 인생의 문제가 풀리면서 그 죄에 대한 회개를, 용서를 받아야 될 길이 열렸을 때 받는 그 은혜는 너무나 크고 너무나 존귀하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회개의 조건은 여러분이 살아가면서 핑계대지 말고 그리고 율법의 가치로 가져서 예수님 앞에서 예수님이 메시아이심을 늘 고백해내는 회개로 천국을 얻는 자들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그리고 그 천국을 얻는 것을 통해서 두 번째는 하나님 아버지 마음이 무엇일까? 아버지가 원하는 것이 무엇일까? 라는 생각을 하면서 아버지의 뜻을 생각하여 기도하는 이 회개를 통해서 천국이 우리의 것이 되는 것임을, 아버지의 모든 지배 권세가 우리의 것이 되는 것임을 여러분 마음에 꼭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드러나지 않은 죄, 또 드러난 죄, 이것은 다 회개를 해야 될 조건이지, 드러나지 않은 죄는 메시아를 무너뜨리고 드러나는 죄는 내가 회개하는 조건을 말씀하고 있지 않다는 것을 꼭 기억하시고, 주님은 전능하심을 여러분 믿으셔서 여러분 마음속에 미움에 대한, 또 슬픔에 대한, 또 이제 세상에 대한 원망과 핑계에 대한 죄를 회개함으로 인해서 예수님이 메시아이시고 하나, 하나님이 아버지 되셔서 내 모든 것들을 해결하시는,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다 하시는 그 천국이 우리 안에서 풍성하게 누려지는 믿음의 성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거룩한 주일 여러분 예배로 복을 받고 봉사로 하늘의 상급을 쌓는 축복의 날, 여러분 오늘 주님과 동행하는 주일 성수의 축복이 있기를 바랍니다. 새벽과 저녁, 어, 낮 예배와 저녁 예배에 이르기까지 새벽과 저녁에 안식일의 시작과 끝에, 주일의 시작과 끝에 아름다운 역사를 통해서 온종일 주님께 영광 돌리는 축복의 날, 상급을 쌓는 날, 아름다운 은혜가 여러분 모두에게 약속된 대로 얻어지기를 축원합니다. 담임 감독인 감독의장 선거에 단독 출마되어 당선과 취임으로 축복하시고 주어진 사명 감당하게 하시고 거룩한 주일의 축복과 선포되는 권능의 말씀에 아멘하여 축복의 삶 살게 하옵소서. 문영숙 장로님, 거룩한 주일 축복 주시고 온전한 예배, 온전한 봉사자로 삼천 예배자 백억 재정의 축복을 누리는 가정 족속되게 하옵소서. 김은정 권사님, 사순절 기간 변함없이 거룩한 주일을 축복하셔서 감사로 예배드리고 기쁨으로 봉사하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온전한 십일조 헌물로 받은 은혜 보답하게 하시어 영광을 올리시도록 성령 충만케 하옵소서. 방해란 집사님, 거룩한 주일 예배마다 성령 임재하여 주시고 선포하시는 권능의 말씀을 순종하여 믿음의 열매 맺게 하옵소서. 삼천 예배자 백억 재정의 결산 이루어 주옵소서. 문영미 권사님, 거룩한 주일 축복으로 최고의 십일조 헌물을 드릴 수 있는 물질의 결실을 주시고 삼천 예배와 교회 재정 백억 결산이 달성되고 상주적 감독님 찬조 건강 주시고 감독회장 단독 출마로 당선하게 필요한 곳 채우시고 공급하시는 은혜와 가는 곳곳에 동행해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윤현숙 장로님, 날마다 성령 충만한 은혜와 거룩한 주일의 축복으로 예배와 봉사 십일조 헌물로 한 달에 환급 쌓고 백억 재정의 통로가 되도록 은혜 주시고 김영화, 김영균, 김중렬, 김병렬, 김상호, 차지우 믿음의 가정으로 세워주시고 가정의 평강이 넘치도록 아버지께 영광 돌리고 김중렬, 신혜경 거룩한 주일의 축복받아 뜨겁게 성령 체험하시도록 은혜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김현진 집사님, 오늘 우리의 예배와 봉사를 위해서 주님이 기뻐 영광 받으시는 우리 교회, 우리 여러분들 가정, 그리고 우리 민족 되도록 다 같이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
주여, 주여, 주여. 아버지, 아버지, 아라그라스 아레가라와이 알라그라스 아레가라와이 알라그라 아레가라와이 알라그라스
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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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리게 내리게 라우리게 오리게 내리게 라우리게 샤라와. 아버지 거룩한 주일의 복이 있게 하시고 거룩한 주일에 아름다운 은혜가 있게 하시고 거룩한 주일에 아버지 예배를 통해도 복을 받게 하시고 하늘문이 열리고
아버지 아레가라와이 알라그라스 아레가라와이 알라그라 아레가라와이 알라그라스 아레가라 아레가라와이 알라그라 아레가라와이 알라그라스 아레가라와이 알라그라스 아레가라와이 알라그라 아레가라와이 알라그라스 아레가라 아레가라와이 알라그라와이 알라그라스 아레가라와이 알라그라스 아버지 아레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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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레가라와이 알라그라 아레가라와이 알라그라스 아레가라 아레가라와이 알라그라 아레가라 아레가라와이 알라그라 아레가라와이 알라그라스 아레가라와이 알라그라 아레가라와이 알라그라 아레가라와이 알라그라 아레가라와이 알라그라스 아레가라와이 알라그라 아레가라와이 알라그라 아레가라와이 알라그라 아레가라와이 알라그라스 아레가라와이 알라그라 아레가라와이 알라그라 아레가라 아레가라와이 알라그라스 아레가라와이 알라그라 아레가라와이 알라그라 아레가라와이 알라그라스 아레가라와이 알라그라 아레가라스 아레가라 아레가라와이 알라그라 아레가라와이 알라그라 아레가라와이 알라그라스 아레가라와이 알라그라 아레가라와이 알라그라 아레가라와이 알라그라스 아레가라와이 알라그라 아레가라와이 알라그라스 아레가라와이 알라그라 아레가라와이 알라그라스 아레가라와이 알라그라 아레가라와이 알라그라와이 알라스.
놀라운 주님의 은혜가 넘쳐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올리게 내리게 라우리게 샤라와. 아버지 올리게 내리게 라우리게 오리게 내리게 라우리게 샤라우리게 샤라와. 아버지 올리게 내리게 라우리게 오리게 내리게 라우리게 샤라와. 아버지 올리게 내리게 라우리게 오리게 내리게 라우리게 샤라와. 아버지 올리게 내리게 라우리게 오리게 내리게 라우리게 샤라우리게 오리게 내리게 라우리게 샤라와. 아버지 올리게 내리게 라우리게 오리게 내리게 라우리게 샤라우리게. 아버지 역사하여 주시고 아버지 인도하여 주시고 아버지 다스려 주시고 복의 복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주님의 크신 사랑과 은혜로 함께해 주셔서 우리가 회개하여 천국을 얻는 믿음의 삶을 날마다 얻게 하여 주시옵소서. 호흡하듯이 회개하게 하시고 호흡하듯이 주님 아버지 아름다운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주님 앞에 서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영광을 돌리는 아버지의 생각으로 살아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이제 모든 회개 죄를 회개하고 주님의 거룩한 은혜 속에 살아가는 주의 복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거룩한 주일에 아름다운 복이 임해서 약속한 예배복을 받게 하시고 봉사하는 모든 것들이 하늘 상급이 되게 하시고 그로 인해서 교회가 빛나게 하시고 주님의 영광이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끌어 주심을 믿습니다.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 영광 받아 주시고 싱가포르과 황도와 신과 인천과 홍콩과 휴턴과 뉴욕과 호주 타운스빌과 우리가 기도 후원하는 아름다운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이제 주의 종들에게 함께하여 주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끌어 주심을 믿고 기도합니다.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께서 이끌어 주심을 감사합니다. 예배하는 영산으로 예배하는 자들에게 집중력을 더하시고 예배 초소가 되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신과 인천 성전에 달려와 예배하는 성도들에게 성전의 복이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께서 이끌어 주심을 믿고 기도하며 성령님 동행하시는 은혜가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끌어 주심을 믿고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른손 머리에 얹으시고 왼손 가슴에 대시 바랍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종이 선포하고 안수합니다. 내가 나사렛 예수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주일을 성수하고 십일째 복에 넘칠지어다. 환경의 복에 넘칠지어다. 삼천 성도와 백억 재정의 복에 있게 하시고 아버지 감리교회 아름다운 부흥과 이민족과 세계 복음을 해서 아버지 감독회장에 선출되게 하시고 단독 출마되게 하시고 성령이 지켜 보호하여 주신 은혜가 사랑하는 종에게 임하셔서 주님께 순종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나사렛 예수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자녀의 복이 임할지어다. 건강의 복이 임할지어다. 성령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하시고 감사하며 축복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역사교통 충만케 하시는 은총이 아름다운 성도들 위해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해 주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